시트를 붓고 나서 바로 넣지 마시고 제품의 온도가 오십 도 됐을 때까지 좀 식히시고 밀봉해서 냉동고에 넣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수분을 너무 많이 날리게 되면 시트 같은 것들이 건조해질 수밖에 없어요. 시트의 수분을 보유하고 있기 위해서 그런 작업을 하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우리가 따뜻한 제품을 차가운 곳에 넣었을 때 수분이 그 안에서 응축이 될 거거든요. 우리가 추운 겨울에 따뜻한 방 안에 있으면 결로 현상 같은 게 생기는 거랑 비슷한 원리인데요. 약간의 수분을 인위적으로 가둬주는. 또 다른 이유는 아마 작업성 때문인 것 같아요. 우리가 시트를 빼서 실온에서 식혔다가 냉장고에 넣었다가 다시 냉동 보관을 하면 많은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시간이 또 돈이잖아요. 그런 단계를 줄임으로써 생산의 효율성을 높이는 이유 같습니다. 오븐에서 나온 직후에 밀봉해서 넣지 마시고요. 손으로 이렇게 만져봤을 때 뜨거운 열기가 막 나오지 않는 시점에서 밀봉을 해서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제조일자, 예상 사용일자 적어놓고 보관하시는 것도 잊지 말도록 할게요.